걸을게요. 하나, 둘, 셋, 넷. 걷고, 걷고. 좋아요. 자, 조금 허리 펴고 신나게. 자, 구부려서 하지 않고 서서. 음악 키워도 될 것 같아요. 셋, 넷, 한 칸만. 걷고, 둘, 셋. 자, 걷는 거 조금만 더 해볼게요. 무릎을 조금 더 들어서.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계속 이렇게 걸으실 분들은 계속 걸으셔도 돼요.
처음에 눈에 넣어서
음악 대신 맞춰서 들으면서.
해서 오랜만에 계속 흘러는 내 생각도 나네.
자, 이제 오른발부터 준비. 앞에, 앞에 가져오고, 앞에 가져오고, 옆에.
울적해 노래도 불러서 저절로 눈물이 흐르네.
자, 옆에 하나, 둘, 셋, 넷.
너의 모습이 보았다면 바보라고 했을 거야.
자, 또 걸어요. 걷고 왼발도 해볼게요. 앞에 셋, 넷, 하나, 둘, 셋, 넷.
정말이야 처음에 그냥 걸었어. 비도 기분도 그렇고 해서 정말이야 거짓말이 아니야.
자, 옆에 하나, 둘, 셋, 넷.
미안해 너희 집 앞이야.
자, 걷고. 어렵지 않으셨죠?
너를 사랑해.
자, 이번에 두 번씩 할 거예요. 오른쪽 앞에 두 번, 옆에 두 번. 그리고 왼쪽도 앞에 두 번, 옆에 두 번. 걷고, 셋, 넷, 준비. 오른발 앞에 두 번, 옆에 두 번.
갈까?
하나, 좋아요. 반대쪽도 해볼게요. 하나, 둘, 자, 옆에. 잘하셨어요. 걸을게요. 걷고 한 번만 더 연습해 볼게요. 준비. 두 번씩. 자, 셋, 넷, 앞에. 자, 옆에. 둘. 반대쪽. 하나. 자, 옆에 둘. 됐어요. 자, 이제 한 번씩 할 거예요.
그댄 외롭고 쓸쓸한 여인 눈치 없는 만나
앞에 가져오고, 옆에 가져오고, 왼발도 앞에, 옆에 천천히 하니까 어렵지 않으니까 따라서 해볼게요.
낮에는 없다라 먼 길을 떠나가네.
준비. 오른발 시작.
때론 고독에 묻혀 있다네.
앞에, 옆에, 반대발. 하나, 옆에.
하염없는 눈물 흐르네.
좋아요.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둘.
밤에는 별 보며 낮에는 꽃 보며 사랑을 생각하네.
자, 걸어요.
내 맘에도 사랑은 있어.
자, 이제 다시 오른쪽 두 번.
난 밤마다 꿈을 꾸네.
앞에 가져오고, 옆에 가져오고, 앞에 가져오고, 옆에 가져오고, 왼발도 앞에 가져오고, 옆에, 이렇게 두 번을 할 거예요.
오늘 밤에도 좋아하는 와 별 보며 지치지치지치 여인 눈치 없는 밤낮
두 번씩. 좋아요. 걷고, 준비.
낮에는 없다라 외로운 지치여인.
자, 할게요. 시작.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반대쪽. 하나, 둘, 하나. 잘하셨어요. 걸을게요. 천천히 한 번만 하고 이제 빠르게 할 거예요. 준비, 시작. 앞에, 옆에, 앞에, 옆에, 왼발. 하나, 둘, 셋, 넷. 자, 걷고 이제 빠르게 할 거예요. 잘 보시고 따라 하실 거예요. 준비, 시작. 하나, 옆에, 앞에, 옆에 걸을게요. 왼쪽, 셋, 넷, 앞에, 옆에, 앞에, 옆에, 걷고. 한 번 더. 준비, 시작. 하나, 둘, 걷고. 넷, 하나, 둘, 걷고. 자, 이제 중간에 걷는 거 빼고 오른발, 왼발 바로 이어서 할 거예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왼발. 좋아요. 걸을게요.
내가 너를 처음 봤던 그날 그 너의 아름다운 그 모습을 잊을 수가 없었어.
자, 한 번 더 시작. 하나,
난 하는 너의 모습을 다시 볼 수가 있을지 하루 종일 내 맘이
둘, 오, 잘하셨어요. 자, 옆으로 쭉 옮겨가고 쭉 옮겨가고 셋, 넷.
하나 때문에
자, 걸어요.
내게 와
자, 볼게요. 천천히 해볼게요. 셋.
갇혀 전에 내게
앞에, 옆에, 앞에 마지막 네 발 갈 때 옮겨가고 셋, 넷, 하나, 둘, 다시 한번 셋, 마지막 넷에 옮겨가고. 좋아요.
이렇게 끝낼 순 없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사랑이란 이름은 어떻게 자꾸 나를 잊어 너의 기억
자, 옆으로 쭉, 셋, 넷, 하나, 둘, 번 더,
힘겨웠던 이 사랑 너와 함께였는데
쭉, 셋, 넷. 어렵지 않으셨죠? 갈 때 발만 가지 않고 손도 반대쪽으로 해서 펴고 가요.
해서
가슴에서 쭉. 한 번 더 해볼게요. 쭉, 쭉 갈 거예요.
있어줘.
좋아요. 천천히 한 번만 더 연습하고 빠르게 해볼 거예요. 자, 손이 안 되면 손 안 하셔도 되고 발만 하셔도 돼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자, 옆에 쭉, 셋, 넷, 하나, 둘, 셋, 넷.
쭉. 좋아요. 자, 빠르게 하나, 둘, 셋, 쭉.
머리맡에 가만히 앉아 이 밤을 지키는
하나, 둘, 둘, 자, 쭉. 걷고. 자, 이제 손도 같이 해볼게요.
나는 밤 사람이요.
자, 셋, 넷.
그대 잠든 모습처럼
자, 셋, 넷.
가만히 앉아 이 밤을 지키는 나는 어둠 어둠이요.
자, 셋, 넷. 한 번 더 해볼게요. 준비. 조금 어려워요. 시작.
멀리서 멀리서 밝아오는 아침이 나의 노래 전부
쭉! 쭉! 걷고. 다시 한 번만 하고 다음 동작 할 거예요. 준비, 시작.
삼켜버려요. 날개짓 하면서 밝아오는 아침이 나의 노래 전부 내
자, 셋, 넷. 좋아요. 잘하셨어요. 다음 동작 이제 쉬워요. 옆에 스텝 터치.
걸어와요.
그냥 왔다 갔다 스텝 터치 하시면 돼요.
내 삶을 불어오는 포근한 바람 이 밤을 지키는
하나, 둘, 셋, 넷, 자, 셋, 넷, 걷고. 자, 스텝 터치 하면서 몸 뒤로 살짝 가시는 거예요.
사람이요.
자, 준비, 셋, 넷, 둘, 셋, 넷, 걷고. 준비, 뒤로. 어렵지 않았죠? 자, 1번, 2번 이어서 해볼게요. 준비, 준비, 시작. 쭉, 쭉. 자, 셋, 넷. 한 번 더. 자, 셋, 넷. 자, 쭉. 자, 셋, 넷. 자, 두 번만 더 연습할 거예요. 준비하시고요. 오른쪽. 자, 시작. 자, 셋, 넷. 자, 손 어려우면 발만 하셔도 돼요. 네. 좋아요. 잘하셨어요. 한 번만 더. 자, 셋, 넷. 옆에. 잘하셨어요. 뒤로. 이제 앞으로 갈 때 걷지 않고 살짝 슬라이드 하듯이 하나, 하나, 차차차 느낌 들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우리 뒤로 왔다가 앞에 갈 때 걸어갔죠? 이거를 살짝, 살짝 갈 거예요. 걷고. 준비, 시작. 옆에, 앞에. 자, 셋, 넷.
아주 멀리 왔다고 생각했는데 돌아다볼 곳에서 정말 높이 올랐다 느꼈었는데 내려다볼 곳 없네.
한 번만 더 연습할게요. 둘, 셋, 넷. 네, 좋아요.
내 나에게도 두려움 없었지만 어느새 더 많은 몸으로 변해 있어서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1번. 준비, 시작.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자, 셋, 넷.
내가 가야 하는 길에 지쳐 쓰러진 날까지 일어나 한 번 더 부딪혀보는 거야. 때론 등산방에서 무릎 꿇고서 포기도 하려 해서 처음처럼 또다시 돌아가려고 무작정 찾으려 했어.
걷고. 준비. 자, 셋, 넷. 셋, 넷.
내 나에게도 두려움 없었지만 어느새 더 많은 몸으로 변해 있어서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자, 이제 차차차 두 번만 했어요. 그리고 걸었어요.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다시 시작.
내가 가야 하는 길에 쓰러진 날까지 일어나 한 번 더 부딪혀보는 거야.
옆에 둘, 셋, 넷. 차차차, 차차차, 걷고, 셋, 넷. 옆에. 자, 차차차 두 번만. 하나, 둘, 걷고. 끝났어요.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이어서 두 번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잠깐만요. 저요. 준비. 자, 옆에 쭉.
홍보가 기가 막혀.
자, 옆으로.
아이고 스님 동산 나가라고 하니 어느 곳으로 가오리요?
앞으로 두 번만 걷고.
이염동 어느 곳으로 가면 쉽단 말이오.
시작.
할 곳이나 일러주오. 지리산으로 가오리까 백일제 두렵던 수양산으로 가오리까.
자, 앞에 두 번.
아따 이놈아, 내가 니 갈 곳까지 일러주랴.
잘하셨어요.
뒷골이 말고 쑥 꺼져라.
천천히 호흡 정리할게요.
낮에는 겨울
둘. 자, 살짝 걸으면서 마무리할 거예요. 다리 털어주시고요. 걸으면서. 다리 벌리시고요. 이제 빙빙빙 음악에 맞춰서 우리 같이 지금 했던 거 연습할 거고요. 마지막에 다이아몬드 스텝이 있기는 해요. 그런데 그거는 우리가 나중에 복지관 와서 같이 만나서 운동할 때 제가 좀 더 자세하게 가르쳐 드리고, 오늘은 그냥 마지막을 걷는 걸로 해서 그렇게 해서 라인 댄스 구성을 할 거고요. 사방돌기를 해야 되는데 집에서 헷갈리시죠? 뒤로 들으면 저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앞에만 보고 하는 걸로 할 거예요. 1절은 제가 뒤돌아보고 운동할 거고요. 저 보이는 대로 하시면 되고, 2절에서는 마주보고 또 운동할 건데 거울 보는 것처럼 같은 방향 하시면 돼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